안녕하세요. 이번 국립오페라단 정기공연 피가로의 결혼에서 피가로 역을 맡은 베이스 바리톤 김병길이라고 합니다. 이번 연출에서 피가로는 백작이 시종 역할을 하고 있지만 동시에 봉건제도를 깨부수기 위해서 또 레볼루션을 꿈꾸는 그런 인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. 김병길이 연기하는 피가로가 아니고 피가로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더 다가갈 수 있게 어, 피가로 재밌게 봤다, 피가로 좋은, 좋은 공연이었다라고 기억될 수 있도록 그냥 피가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재밌을 게 이제 똑똑한 줄 아는 피가로와 뒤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채워주는 <laughs> 수잔나의 그런 케미를 잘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요즘 숏폼이 유행한다고 숏폼의 세대라고 하지만 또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 사람들은 영화관을 찾아가고 또 책을 보는 사람들은 책을 사서 독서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만 찾을 수 있는 예술적인 그런 감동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. 오페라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오페라도 오페라에서만 느낄 수 있는 예술적인 감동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보고 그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한 번만 보는 경우는 절대 없어요. 좋은 감동을 주고 그 감동이 꾸준히 이어지게 하는 것, 그것만 우리가 할 수 있다면은 오페라의 부흥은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모차르트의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, 삼월 이십일 목요일부터 삼월 이십삼일 일요일까지 오페라 극장에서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